절로 3절 Rise 서이 데야 60 1 2 3라 Rise up and be i 의 빛이 일어났고 The light is accomplished 이 내게 이 말씀이 그오야라이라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너도 바로가 o o 마음을 가리는 이유와 오, 네, 두 가지. 네, 이만큼, 숲이요. 이요 쾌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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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나시다. 어, 저풍기러다 나시다. 어, 저풍 어떤 환경과 사랑과처에 있든지. 노벨 와카이저스 처지다가고는스피어 올. 진 것이 없으면. 이거 너니 것이 없는 수펙이 없는. 너가지라니까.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아이샤게이의이 파워가 우리에게 임세계개 마음이 한 하나님의 복음의 비 복음의 진거의 역사에 사단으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그어나수있다 아멘 할렐루야 오 야, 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오십니다. 파워, 왜그 파워가 이런 영광을 임한 믿음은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 노력과 권으로 이루어 The power of God is not better than the ocean at 실 l l Yes, you will 마 a r i e 너희, 에있던희 너희, 너희, 이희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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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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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 너희, 을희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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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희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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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are the internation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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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t e r n a t i 을 n a l i n t 아 r n a 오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는 그 일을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토정과 그런 나머지 강력한 파워를 부여받기 위해서는 예는신에 us 우리의 에 가시는 주님께서 우리게 그런 솔루션과 문제 해결 능력을 부여해 주신 줄아니다여러 oh, God g i 또성경은 우리에게 the Bible 완전히 찬양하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와 관련과 전에 있던 인간에 우리의 심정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our, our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고 awesome, 오직 나와 내 주는 여호와 하나님 석이를 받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God, 우리에게 자유을 주시고 세계를 평정할 수 있는 oh, 마음의 평화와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비절게이 <목소리> <있었던 목소리> 여러분들이 각자 여로 환경에 있던 기간에 <목소리> 하나님과 한 생명의 빛에 그러한 찬양 가그 모든 우리가 아중체을 나타낼 때어 그게 알아 알다버렸어. 하시며 나를 섬는 생명수 강이 아 사랑하는 <목소리> 여러분 니 oh. 아이든지 건을 는가 하나님은 우리가 힘가능로 되지 않고 성령으로 오버 파워 오빠이 마이 스피릿 하나님에 성령이 너희와 더바 여러분이 듣고 읽고 깨달아서 really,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또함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생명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많은 가치가 있지만 요한 스와이하고 생명경에 온전히 파워를 받으소서 호 a n 을 완전히 소화해서 i e set t 킹덤을 이루는 대 o kingdom of God, all the c o 친구들이 되기를 강력히 원고하고 기도합니다 을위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하이 강마 사설 모든 강령들에 사로잡혀 있고 하마 있는 이곳에 평화가 The love of Jesus. 스페인어로도 w h e the Jesus s coming back. 과거 과거를 돌 것이고. 기발서울 이제오으로 무릎 여 팔을 는 Okay, He did t h a 여러분들의 손길로. 이어요 여러분들의 찰내서. 하나님의 영광. 그런 도구들이 시기를 패퍼를 배출해 주려니까 출니다 m